지난 이십사 년 삼월 이십이일 드디어 그게 떴지. 확률형 아이템 정보 공개 의무화 제도. 진짜 명칭도 더럽게 길어요. 기존에 있던 자율규제니 강령이니 게임 업계끼리 알아서 할게요 이렇게 하던 것과는 다르게 이제 리얼 법으로 후려갈기는 제도, 요 시즌이 딱 열린 상황인데 벌써부터 게임 업계에서는 이 제도 관련해서 온갖 트러블들이 터지고 있어. 그중 첫 바따는 이미 영상에서도 다뤘지만 구라비티의 라그나로크였고, 얘들 랜덤박스 잭팟템 확률 여태 영 점 팔 퍼센트로 알고 있는데 알고 보니까 영 점 일 퍼센트라고 말해줬지. 무려 여덟 배 차이. 사기도 이런 사기가 없어요. 이거는 좀 아니지 않냐. 그리고 요 라그 사건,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뭐다? 아이템 확률 적용 부분에 있어 실수가 있었다. 아이템 확률 표기를 하는데 오류가 있었다. 이 구라핑들 기억해, 기억. 알았지? 왜냐면 오늘 이야기해볼 게임 두 개, 무려 두 개의 뮤 아크엔젤 그리고 나이트크로우, 회사는 분명 다르거든. 그런데 마치 짜고 친 거 마냥 이런 유사한 전법이 계속 나오거든. 자, 일단 첫 번째 선수 소개합니다. 홍코너 천장이 아닌 바닥이 있음을 알려주겠다. 아크 엔젤. 자, 이 게임은 뭔 사고를 쳤느냐. 지난 삼월 이십이일 오후 일곱 시 참 우연찮게도 확률 공개 의무화가 시행되기 하루 전, 뭐가 그렇게 쫄렸었나, 공식 홈페이지에 이상한 공지가 하나 올라옵니다.
아이고 어르신들, 오늘도 우리 뮤 아크엔젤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요. 저희가 그 뭐야 그간 있던 확률형 아이템 이걸 전수조사를 했는데 말입니다. 축제 룰렛, 지룡의 보물, 세트 보물 뽑기, 요 뽑기들 아시죠? 여기 뭔가 이상한 오류가 있었지 뭡니까? 아이, 그래서 저희가 사과문을 쓰지 않았습니까? 저희는 썼으니까 이제 용서 받아주십시오.
일단 이 사과문을 보면 세 가지 랜덤 박스의 표를 올려놓고서 기존에 올린 확률들과는 다르게 대충 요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 아쉽게 됐수다 이러고 자빠진 상황이란 말이야. 참 하나같이 거지같지만 일단 이 사건에서 가장 논란이 되는 아이템 세트 보물 뽑기, 여기에 주목을 해보자고. 얘는 뭐 흔히 아는 스펙 상승용 아이템, 요걸 뽑는 랜덤 박스인데 요 뽑기에서 가장 핫한 아이템이 바로 요 레전드 장신구 세트석 패키지. 그리고 이 템의 획득 확률은 몇 퍼다? 영 점 이오 퍼센트다. 많이들 뽑으십시오. 이렇게 당당하게 써진 템이라고. 문제는 이게 알고 보니까 영 점 이오 퍼센트? 이건 그냥 말도 안 되는 멍소리였네. 얘는 확률 따위가 문제가 아니야. 왜냐고? 백오십 회 이상 뽑기를 조지지 않으면 아예 얻을 수도 없게끔 그냥 확률에서 제외가 된 템이거든. 심지어 겁나 추한 게 뭐냐면 이전 확률표는 그냥 깔끔하고 당당하게 써놓은 것과 달리 사실은 이렇습니다 하고 내놓은 표 봐봐. 오, 이거 뭐야? 뭔 뽑기로 팔만대장경을 쳐발겨놨냐? 보면 뽑기 횟수에 따라서 이 변동 확률을 정리해놨거든. 질질 길게 늘어놓은 표, 얘는 그렇다 치겠는데 이 와중에 백오십 회 있잖아. 실질적 영 퍼센트 영역, 이거는 또 백구십구 회차랑 섞어놨어. 즉 백오십 회 미만 영 퍼센트라는 주제, 요걸 쬐끔이라도 희석시키기 위해 아주 발악을 하고 있다는 점, 엑셀 칸 중 단 한 칸에다만 영 퍼센트라고 묶어놨다는 점, 이게 사소해 보일 수 있으나 진짜 역겹더라고. 어. 그리고 이번 사건 꼬라지 요거 쭉 보고 있잖아. 픽셀 히어로라고 뽑기 게임 하나 있어. 여기서 터진 사건, 얘랑 정확히 일치하는 사건이야. 얘도 이십삼 년 팔월 피겨 캐릭터를 뽑을 때 사십 회 이하 있잖아. 여기는 아예 확률이 적용이 안 되게끔 그렇게 설정을 해놨단 말이야. 즉 리세를 돌린다 쳤을 때 여태 리세로 뽑은 총 횟수가 이백 회가 되든 천 회가 되든 아니 일억 회를 뚫더라도 한 계정 내 사십 회 뽑기라는 벽, 이걸 넘지 못하면 뭐다? 절대로 얻을 수 없는 구조다. 요런 그지 같은 사건이 있었단 말이지. 이거랑 역겹도로 똑같다니까. 문제는 요 픽셀 히어로는 워낙 리세마라는 개념, 이게 활발히 도는 게임이기에 그래서 적발이 쉬웠다 보거든. 반대로 요 뮤 아크엔젤은 태생이나 유저층이나 린저씨들을 노리고 만든 게임이잖아. 그래서 한 계정에 집중되는 시간 그리고 누적되는 금액, 요게 평균적으로 엄청나게 크다고. 그래서 이런 사건이 좀 늦게 발견이 된 게 아닌가. 특히 이 세트 보물 뽑기 있잖아. 얘는 거의 서비스 개시일부터 이 가차를 팔았다고 봐도 무방한 상황인데 여태 큰 이슈로 번지지 않았단 말이야. 이거 솔직히 운영진 측에서 계속 입 다물고 있었잖아. 끝까지 의혹 정도로는 남지 않았을까 싶어. 진짜 꼬라지 보고 있으면 웃긴 게 확률형 아이템 규제 방안, 이게 자율 규제에서 법으로 제도화시킨 지 한 달도 안 됐잖아. 벌써부터 반응이 이래요. 아무튼 얘랑 똑같은 사건이 픽셀 히어로, 이 사건의 경우 픽업 뽑기라는 테마 단 하나, 딱 그 정도에서 그쳤지만 지금 요 뮤 아크엔젤은 뭐다? 세트 보물 뽑기 상자, 얘는 물론이거니와 지룡의 보물이니 축제 룰렛이니 이것들 꼬라지가 기존에 올린 확률표와 확률 요것들 자체가 의미가 아예 없거나 혹은 천장 횟수, 이걸 아주 그냥 교묘하게 조작을 오지게도 해놨단 말이야. 이렇게 신나게 난장을 까고 나서
신뢰해주신 고객님들 죄송합니다
이러고 자빠진 상황인데 참 진짜 뭐라고 이야기해야 할지. 그나마 한 이억 보 양보해서 다행인 부분은 뭐냐, 저 세 가지 뽑기들 있잖아. 이거 판매가 시작된 이십 년 유월 이십칠일부터 공지가 올라왔던 삼월 이십일일 오후 일곱 시까지 이것들 샀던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이 사람들에게 합당한 보상을 마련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상황인데 요 게임의 한국 서비스 시작일이 이십 년 오월 이십칠일임을 감안하면 거의 뭐 게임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보상기간을 둔 상황이란 말이야. 혹여나 영상 보시는 어르신들 중 이 게임에 돈 좀 썼다, 그런데 접어서 까먹었었다, 여러분들 계시다면 이거 꼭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자, 다음 청코너, 도박장 만든다고 개때려 맞았던 게임 나이트. 삼월 이십구일 나이트크로우에서 저 위에 뮤 어쩌고랑 비슷하게 공지를 딱 남겨. 뭔 패턴이 이리 똑같냐. 심지어 내용도 보잖아. 저는 지금 확률 상자 앞에 서 있습니다. 이 상자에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요. 무려 우리가 처음 만들었던 주제 이전에 표기했던 확률과 다르다는 말씀. 아우, 이거 좀 너무한 것 같은데요. 공지사항 꼬라지를 보면 라그나로크 그리고 뮤 아크엔젤 애들이랑 도원결이라도 조졌나. 지들이 그렇게 개발을 해놓고 확률을 지들이 그렇게 짜놓고서 테이블 검증도 알아서들 다 하셨을 텐데 공교롭게도 법이 제정되고 보니 표시가 잘못됐다, 수정하겠다 이러고 염병을 떨고 있다는 거야. 자, 디테일하게 봅시다. 이번 나이트크로우에서 문제가 된 점, 바로 조화의 찬란한 원소 추출이란 템인데 이걸 까면 불의 원소니 뭐니 이런 것들이 막 튀어나와요. 이걸 어디다 쓰느냐. 이 게임에는 연금술이라는 컨텐츠가 있어. 사실상 말이 연금술이지 조합을 한다던가 아이템을 생산한다던가 이런 개념이 아닌 그냥 추가 장비 슬롯 개념이다. 스펙 올리경 컨텐츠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 보면 이 판때기 보이냐? 여기에 원소를 넣는 개념인데 당연히 좋은 원소일수록 가격이 비싸거나 혹은 획득 확률이 낮거나 하겠지. 그래서 이걸 얻기 위해 뭘 하느냐? 조화의 원소 추출 혹은 조화의 찬란한 원소 추출, 요걸 딱 까서 원소를 얻어다가 연금술창에 때려 박는다, 이런 느낌이라 보면 돼. 문제는 이 원소를 얻기 위한 뽑기 상자 있잖아. 여기서 확률 조작이 터져버리네. 전설급 원소들의 획득 확률이 뭐다? 영 점 영영삼구육 퍼센트. 원래도 겁나 아득해. 그런데 이게 사실 뭐였다? 영 점 영영이 퍼센트. 예, 똑같이 아득한 수치긴 하지만 거의 뭐 반토막난 확률이지. 그뿐만이 아닙니다. 영웅급은 영 점 이 퍼센트에서 무려 영 점 영육사 퍼센트로, 그리고 희귀급은 일 점 사 퍼센트에서 영 점 칠구사 퍼센트로 까고 보니까 아주 그냥 확률이 박살이 나있다는 거야. 대신 우리 나이트크로우 하시는 형님들 서운하실까봐 쓰레기 원소들의 확률을 높여주셨다. 십팔 점 삼구육 퍼센트에서 십구 점 일사 퍼센트로. 야, 가태자 게임. 더 놀라운 건 얘들의 후속 조치인데 얘들이 지금 뭘 한다고 하느냐. 자, 우리가 실수를 했습니다. 인정! 대신 아이템 확률 안내 이것을 더 자세히 해주겠다. 끝! 예! 이거로 끝이야! 진짜로! 그런데 형이 진짜 혹시나 해서 저희 보상 방안은 이렇습니다. 미안합니다. 이런 글이 있나 없나 진짜 공지 싹 훑고 자기 형님 어르신들 글도 보고 그냥 싹 다 둘러봤거든? 결과는 뭐다? 어, 실수했네? 미안, 쏘리, 고맵네? 이러고 끝이야! 말이 좋아 보상이지 얘들이 직접적으로다가 정보를 잘못 안내해줬잖아. 그래서 유저가 피해를 받은 사건이잖아. 보상이 아니라 배상이 맞는 말이긴 하거든? 그런데 이런 게 단 하나도 없어. 확률 반토막 뽀록 났는데 어쩔 건데? 어차피 게임할 거잖아, 개돼지들아. 이거 진짜 맞냐? 아니 이게 진짜 맞아? 난 진짜 계속 생각해도 사기 같은데. 이전에 그거 뭐야, referral 비제이 사건이라고 방송하는 양반들 경쟁 붙이고 그거로 도박장 처 만들면서 얘들이 개간이에 그 개간이에 경고 때려먹던 일이 있었거든. 이런 쓰레기 같은 짬밥 어디 안 간다고 진짜 대단들 하더라고. 그래서 지금 진행 상황은 어떻냐? 결국 공정위에서 나이트크로우 확률 조작 관련 신고 요걸 계속 받고 있는 상황이고 조사를 검토 중이라고 하네. 그런데 공정위는 뭐다? 국가기관이고 여긴 민원을 받으면 어쨌든 민원인에게 답변은 해줘야 한단 말이지. 그래서 최근 법 제정도 있고 그간 이런 게임 이슈들이 많았잖아. 그래서 올해 이월 중점 조사팀이라고 신설된 부서가 있단 말이야. 수사를 할 가능성이 제법 있어 보인다. 근데 이건 진짜 제대로 수사해야 돼. 이거 그냥저냥 넘어가면 안 되지 않냐? 이 쓰레기 두 게임 이게 진짜 대체 뭐하는 짓인가. 게임 업계에서 자율규제랍시고 지들끼리 히히덕덕거리고 그거로 머가리 깨지려고 하니까 자율규제 강령이니 뭐니 지들끼리 정색하고서 그렇게 염병을 떨어왔는데 결국 뒤에서 뭐야, 이렇게 헤쳐먹는 경우가 있었다는 거 아니야. 진짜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는 거. 정말 이번 일 이후로 다시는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네. 이 두 게임 하는 우리 유저분들 이건 진짜 정신 차려야 돼요. 사기당하면서 게임 하고 싶으십니까? 제가 진짜 게임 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은 잘 안 하거든요. 이건 좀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